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 보통 쉽게 나오죠. 이거는 답만 좀 말씀을 좀 드릴까 싶습니다. 4번에 보면 피카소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. 피카소 말년에도 지속해서 shift his interest, 그 흥미를 갖다가 옮겼다는 말은 공부하셨다. 새로운 스타일과 테크닉을 실험했다라는 이 이야기가 35번 문제를 보통 웬만한 답이 되는 게 뭔가 하면 범용적인 일반적인 서술하는 거. 이런 이야기들 이 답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. 왜 그런가 하면 피카소 같은 경우는 we tell the view, 우리 감상하는 사람들에게 1737년도 4월 달에 엄청나게 폭격이 있었고 그 폭격에 대한 바스크 타운에 대한 기념으로서 뭐 그려졌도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죠. 뭐 추정컨대 이런 the feelings of view의 감정의 느낌이 또한 변하고 뭐를 반영하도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죠. 그죠? 이런 어떤 일반적인 이야기가 스토리의 어떤 결에서 좀 다른 거가 잘 안 느껴져서 그런 거예요. 그죠? 지금 이 view의 어떤 피카소의 그림을 감상하는 사람의 어떤 그 기분이 어떤 말을 듣고 좌지우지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. 그죠? 35번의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들은 일반적인 담론을 하는 이야기가 갑자기 툭 튀어나온다. 그런데 그게 이야기의 결에 있어서 좀 컨디션이 나쁘면 범용적인 말이 이야기 결과 함께 묻혀가지고 못 읽게 된다. 요 정도만 설명하고 넘어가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8번 끝. 자, 7번 가겠습니다. 자, 밑줄 건 stand before the long green table 해서 요 말이 의미하는 것도 사실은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죠. 이 말 모르면 빈칸 만들어도 된다. 그 빈칸이 의미하는 게 뭔가 하면 전체적 이야기고 그 전체적 이야기는 제일 마지막에 나온다. 즉, can I stand before the long green table에 서서 be satisfied, 만족할 수 있나 이거죠. 뭐에 대해서? 내가 모든 제대로 된 액션을 갖다가 취한 거에 대해서, 내 행동에 대해서, 그러니까 이 앞에서 뭔가 만족할 만하냐 이거죠. 이것이 바로 fundamental question leader가 must ask themselves니까 스스로에게 묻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다 이거죠. 그리고 old saying, 오래된 이 격언도 말하기를 이게 바로 어떤 스텝을 취할 것인가를 이제 기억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나오죠. 그러면 제대로 된 행동을 취했느냐 이거죠. 그죠? 그럼 요게 제일 마지막에 있어서의 핵심어죠. 그리고 요거하고 비슷한 단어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거죠.
요 right action이 그대로 여기 나오죠. 그죠? Convincingly니까 이게 설득력 있게 정당화하는 것들이, 그러니까 내가 설득력 있게 정당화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만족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요 얘기가 뭔가 하면 이게 요 얘기입니다. 여기 바로 한 칸 올라가면 your action이 또 나와요. 스스로에게 묻는 거예요. Your action. Your action을 또 빨갛게 칠할게요. 책임자들, 어떤 권위 있는 인물들인데 그걸 다른 말로 officer이라고 해서 장교죠. Sitting around the long green table이라고 여기 나오잖아요. 그죠? 지금 요 빨갛고 파란 것만 먼저 잡고 이 얘기가 여기는 없지만 한 칸 올라가서 다시 한 번 더 빨간색을 확인하면서 여기 나오잖아. 그죠? 이렇게 나오면서 맹 이제 long green table 자체가 이 green색으로, 그죠? <laughs> 그렇죠? Green색으로 나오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같은 이야기에 그 말의 결이 이렇게 보인단 말입니다. 이거 모의고사나 수능보다 훨씬 더 잘 보입니다.